선임들 말고 <laughs> 옛날 사람들 말고요. 요즘은 그냥 전 문화적으로 사투리가 아예 없다 보니까 사투리가 아예 사라지는 것 같아.
전차 전진.
없어. 한 20년만 지나면은 사투리 아예 없어질 듯? 사투리 수명 한 20년 남은 것 같아. 더 걸린다고요? 아닐걸? 훨씬 덜 걸릴 수도 있어. 20년 길게 잡은 거예요. 덜 걸리면 덜 걸렸지 더 걸리진 않아. 그 톤 억양 말고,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억양 말하는 건 아니야. 억양은 그건 좀 가. 억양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 다른 뭐라 해야 돼?
궤도 손상 제대로 맞췄습니다.
그 아예 언어가 다른 거라고 해야 되나? 그건 진짜 얼마 못 가. 뒤 뭔데 이거? 이건 뭐야? 이건 좀 기발한데?
관통 성공. 궤도가 박살났습니다.
야, 씨, 이건 또 뭐야?
궤도 파괴. 궤도 재건. 궤도 수리 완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글쎄. 사투리 진짜 얼마 안 걸릴걸? 어이씨, 뭐야? 서울 사투리는 뭐야? 그건 뭔지 몰라.
이젠 사투리가 아니고 그냥 그거 아니야 이제? 유행어의 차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그냥 말하는 그게 달라지지 않나? 사투리보다? 그게 더 심해가지고 뭐 사투리는 아예 상관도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아예 찍어봐야 의미가 없구나. 아, 표준어 정착시킨다고 없앴다고? 그치, 사투리는 다 있죠. 있는데 그러니까 외국이나 우리나라 똑같아. 걔네도 점점 사라질걸? 사투리가 아니라 이제 그게 되겠지. 세대 간에 인터넷에서 쓰는 말이 다르잖아요.
교전 허가 바랍니다.
보면은 인터넷도 보면은 그걸로 바뀌겠지.
목표물 고정 해제.
세대 간 차이로 바뀔걸, 지역 간 차이에서. 사투리의 경향이 바뀌는 거야. 게임이 그러게 아래가 밀렸네. 위에는 밀기 힘들고 위에 내가 강제로 밀어줘야겠는데? 근데 좀 한국 얘기긴 해요. 우리나라가 좀 많이 그러고 외국은 잘 모르긴 하겠는데 외국도 비슷할 것 같긴 해. 근데 어차피 걔네도 핸드폰 쓰고 하니까. 중국은 언어가 딱 넓은 나라는 잘 모르겠다. 신조어가 국어사전에 등록되고 할까요? 신조어는 사전이라기보다 사실 사전이라는 말도 요즘은 사전이라는 말 자체가 좀 어색해. 예전에는 사전이라 그러면은 그 우리 이제 국어 표준 무슨 국어 대사전 이런 거 해가지고 책이었잖아. 요즘은 책이 아니고 인터넷에 그냥 사전이 있잖아요. 그런 인터넷 사전에는 신조어가 그냥 계속 올라갈 수 있어. 표준어는 아니어도. 그 묵직한 그 책보다 분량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냥 한 1년 쓰이고 많은 유행어도 그냥 거기에 사전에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사전이라는 게 별로 의미가 없어지지. 그냥 사전에 실릴 수 있는가가 아니고 기록으로 남겠죠. 그냥 아예 인식하는 방식이 달라지는 거야.
책을 잘 안 읽긴 하지. 나도 책 몇 개 사놓고 안 읽은 거 되게 많아. 로아 한다고 읽을 시간 없음. 한국은 좁아서, 좁고 인프라가 잘 돼 있으니까 그런 게 빨리빨리 되는 거고, 다른 나라는 좀 걸리더라도 경향은 비슷하지 않을까? 구독해 놓는 거? 그 뭐 베스트셀러 같은 거 보내줘요? 달마다? 그런 것도 있나? 여기 왜 아무 일도 없어? 뭐야 이건?
관통 성공.
아, 씨발, 이게 아닌데. 휴. 아, 이것도 아닌데. 와, 잘 쏘네. 빠진 거 알았으니까 일로 오겠지 이제? 그지? 여기나 봐야겠다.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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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 따라. 이거 기방 때리고 있어서 풀피. 역치 놓고 기방하고 있던데? 432 괜찮아요. 432 되게 좋은 편이야, 경려치고. 이게 만약에 아래를 잘 싸워가지고 아래를 잘 닦잖아? 잘 닦으면은 게임 이길 수 있어.
뭐야 이거? 아씨, 쏴야 되나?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존버 할만한데? 좋네, 버틴다. 호크요? 아, 뭐 타는 건 어려운 건 아니에요. 괜찮아. 나 호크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 안 해. 좋지 않을 뿐이지. 아, 이거 좋지 않은 거지 나쁜 건 아닌데. 아, 얘도 왔네. 이게 좀 귀찮아. 얘가 머리 잘 굴려야 돼. 아니야, 망한 건 아니야. 머리 잘 굴려야 돼. 머리 진짜 잘 굴려야 돼. 아, 슈발. 좋아요. 게임 이길 수 있겠다. 오히려 나쁘지 않아. 얘 위치 알아가지고 오히려 좋아.
맞췄습니다.
좋아.
표적 처리 확인.
스파딜 달달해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맞췄습니다.
좀 조심해야겠는데? 우리 애들도 없네. 개소리 어디 갔지? 아마 기방 가긴 기방 갔을 것 같은데. 저거 말고. 스콜지 너무 달리는 거? 아, 풀피구나. <laughs> 아하.
교전 허가 바랍니다. 적이 숨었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오, 무서워.
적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어. 이상.
한 발. 오. 스콜지가 잘하네. 딜 많이 했는데.